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세팅은 샷건 세팅입니다. SASG shotgun을 끼고 운용 중이고요. 스컬스 장갑을 중심으로 노란 템을 둘둘했습니다. 오버파워 백팩, 엄폐 이동권 총집, 숏보 무릎 보호대, 조페로 마스크, 조페로 대신에 처치도구나 제도 키트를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아, 발의 조끼를 끼고 있고요. 요거 대신에 뭐 특식 배급 같은 거를 써도 상관이 없고, 자, 그 다음에 아, 스태미너랑 화기는 요 정도로 맞췄는데 스태미너를 더 많이 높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일단은 저는 스태미너 방어도 모듈로 꽉꽉 채웠습니다. 그 다음에 기능 모듈은 자가치유 모듈 갖다가 껴놨고요. 샷건의 탤런트는 근접 일격의 관통을 끼고 있습니다. 탄창 용량, 어 잠깐만, 저거 탄창 용량을 좀 바꿔줘야지. 무기 부속은 탄창 용량, 치확 발속, 치댐 해댐 근접 판정거리. 이 근접 판정거리가 아주 주요한 옵션입니다. 손잡이에는 근접 판정거리, 치댐 안정을 챙겼고요. 이 근접 판정거리가 오십이 점 오 퍼센트나 챙겼는데 이게 어느 정도 차이를 주냐면, 이 근접 판정거리를 뺐을 때 근접 판정거리가 십삼 미터입니다. 십삼 미터. 십삼 미터면 요 정도 수준이거든요. 여기 앞에 있는, 뒤로 있는 적들은 이제 데미지가 급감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근접 판정거리를 챙겨주게 되면 근접 판정거리가 십구 미터, 무려 십구 미터, 십구 미터면 거의 기관단총급의 근접 판정거리거든요. 저 정도 있는 적까지 데미지가 뭐 감소를 안 하는 걸로 여러분들 근접 판정거리 꼭 챙겨주시길. 샷건에는 특히 그 샷건 중에는 에스에이에스지가 근접 판정거리가 가장 깁니다. 슈퍼 구십하고 엠 팔칠공은 뭐 팔 미터인가 뭐 그 정도 되거든요. 근접 판정거리가. 기본 근접 판정거리가 에스에이에스지는 십삼 미터니까 그 점 참고해주시고 샷건 운용해주시길 바랍니다. 일단 솔플을 할 건데 스킬은 일단 요렇게 들고 있습니다. 뭐 자기 취향에 따라서 씨씨기를 걸어주실 요런 거를 끼워도 되고요. 기동전, 정교한 사격, 일석이조, 구급처치를 챙기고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반격대기, 그리고 뭐 전투위생병, 피브이피, 파티 플레이 할 땐 요런 거 챙겨도 아주 좋고요.
전후에 같은 거 써도 좋습니다. 일단 한번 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about taking the Rikers out at the knees. There's no one who can replace Lorraine Barrett. She's the one who organized the escape to Manhattan.
근접 판정거리 덕분에 요정도 거리에서도 데미지가 아주 잘 나옵니다.
They're holding Freedom on the deep If you can get them out before blowing the lid off, I'd be grateful.
All right. Get them out first, but don't jeopardize the mission. We're going in on your heels. The jailbreak ends here.
이게 견착해서 쏘면은 좀 거리가 멀어도 생각보다 집탄율이 괜찮은 편이라서 근접 판정거리 한 저 정도 앞에 있는 것도 탄이 잘 모이거든요, 이거.
Jesus. Thank you. I didn't think I was.
물론 그 정도 거리까지 떨어지면 근접전은 발동이 안 되겠지만 이거 막상 써보시면 근접 판정거리 이거 체감이 꽤, 꽤 많이 되실 겁니다. 아이고, 나 이거 왜 썼냐? 도핑 주사. 저 정도 거리에 있는 것도 녹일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지향 사격으로 그냥 때려서 잡아주셔도 되고요. 어딨니 또. 지금 저 정도 거리에 있는 것도 샷건으로 사실 타격이 어, 뭐야 얘 가능하거든요. 저 정도 거리. 제가 도망만 안 간다면.
Warning. Incoming hostiles detected.
적을 맞추기 힘들다 하시는 분은 지향 사격으로 한 대 맞추면 애들이 움직임을 멈추거든요. 그런 다음에 헤드를 노려서 쏘셔도 됩니다. 요 정도 거리에 있는 친구들도 뭐.
Warning. Additional hostiles inbound.
어, 저 뒤에 왜 도시락이 안 깨지냐.
Yeah. Oh, you're a lifesaver.
이제 뭐 자기 취향에 따라서 이 SASG가 아니고 이제 슈퍼 구십이나 엠 팔칠공을 들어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그 슈퍼 구십이랑 엠 팔칠공 같은 경우에는 탄알 한 발씩 장전을 하기 때문에 장전 속도가 워낙 길어서 이제 무기 파츠에서 아, 재장전 속도를 많이 좀 챙겨, 근접 판정거리 대신에 챙겨주셔야 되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사실 여기가 좀 clear가 힘들거든요. 샷건맨 같은 경우는 약간 근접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clear 한번 최대한 해보도록 할게요.
Agent, the hostage is being held on the roof. You need to clear it out.
일단 이 돼지라도 빨리 잡고 시작하면은 좀 쉽습니다. 됐다. 요거 정리했으면은 쉬워요. 제일 좋은 거는 이쪽에서는 저격총으로 좀 친구들을 정리해주는 게, 아, 그냥 링크 쓰고 가서 잡아야겠다. 아이 귀찮아. 뭐 생각보다는 수월하게 옥상 clear를 했습니다. 어, 아닙니다. 이거 사 인으로 해도 사 인으로 해도 아, 오히려 사 인으로 할 때가 훨씬 쉬워요.
Thanks, guys. There.
솔플하는 게 힘들지 지금 세팅은. 참고로 지금 이 세팅 근성 사십만은 넘습니다, 여러분들. 뭐 다른 세팅에 비해서 피통이 적다거나 그런 게 절대 아니에요.
Find a secure position and hunker down.
Warning. Incoming hostiles detected.
어씨, 수류탄 안 맞았네?
어씨, 이거 수류탄 맞추고 한 번에 녹일라 그랬는데, 씨. <laughs> 타이밍을 잘 못 맞췄네요, 제가.
Lau here. I just heard about Ramos, Captain. Glad we reached him in time.
Thanks for that. My people are getting into position to breach the hall. Agent, you're gonna want to unlock the maintenance access. The building blueprints show a security control room down in the basement.
아까 엠디알 쓰다가 shotgun 쓰니까 이거 이 총 되게 좋은 총이네. 일단 샷건맨 같은 애들은 두 방에 죽습니다.
Warning. Additional hostiles inbound. Warning. Incoming hostiles detected.
그 트위치 지금 버퍼링 많으실 경우에는 버퍼링 안 생길 때까지 재접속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새로 고침이나 아니면 다른 브라우저로 접속을 하신다거나. 지금 한국 서버에 제대로 접속이 안 되셔가지고 버퍼링이 심하실 걸 수도 있습니다.
So far, so good. My strike squads are moving in. They'll breach the main hall on your signal.
Well, ain't this some shit? Thought you might have had the good sense to stay away, but I see you coming to meet your mate.
아, 뭐야 나 아씨 shotgun을 안 들고 있었네요.
Not this time. I ain't a wuss at this game. Go on, kill me. Ain't nothing. Just put your dead black body on a pile, right? Just numbers to you. So blind, all of you.
Warning. Incoming hostiles detected.
자, 이렇게 렉싱턴 이벤트 센터 솔플까지 한번 clear 해봤습니다.
Hey, thanks, Agent. Tricky assignment, but you did what had to be done.
아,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shotgun에 대한 조금 안 좋은 인식이 좀 없어졌으면 하는 <laughs> shotgun도
Yeah, you broke this fine kid. If the leader's dead, the rest are gonna scatter.
I don't think we're quite done with them yet, but at least now we can get these J T F folks back on the
충분히 솔플에 운용이 가능하다. 그리고 피브이이, 피브이피도 다 좋다. 피브이피는 아직 안 보여드렸지만 제가 실험을 해봤거든요.
Oh, yeah. I need my people alive and out there fighting the good fight.
피브이피로 아, 스컬스나 알파셋 엠포랑 동등하게 싸웁니다.
God knows we can't afford to lose any more personnel.
거의 비등하게 싸워요.
I owe you, Agent.
아주 좋은 shotgun 운용 방법 확인해보았습니다.
Hell of a job.
물론 named템이라 좀 구하기가 힘들 수도 있는데 어쩔 수 없어요. shotgun을 운용하려면 요 정도까지는 템을 맞춰줘야 돼. 감사합니다.